갑자기 무슨.
<laughs> 지금 어떡해.
<laughs>
아픈가 봐. 그만 찍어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응?
반갑습니다.
몇 년생이세요?
90년.
36세. 우리 조금 서로 긴장을 푸자고.
네.
솔직히 오기 전에 가슴이 짠했어.
네.
어떤 느낌이었냐면요, 예전에 나를 보는 느낌 같았어요. 그래서 되게 힘들었어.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 나 괜찮아. 나 괜찮대. 근데 하나도 안 괜찮아, 속은. 근데 되게 괜찮은 척하고 있고 되게 당당한 척하고 있어.
네.
그만했으면 좋겠어. 응? 물어봐, 할머니가. 아프냐? 아프냐? 나 지금 되게 괴로운 싸움을 하고 있다. 근데 그 싸움을 해서 내가 이겨도 나 안 시원해. 하나에 너한테 비수를 꽂았으면 자꾸 그 비수가 두세 개씩 더 꽂혀야 돼. 어때요?
힘들어요.
근데 왜 웃고 있어?
그냥 습관인 것 같아요.
가족에 대해서 되게 애착이 컸어요.
컸었어요.
되게 나는 남다른 가정도 되게 많이 꾸미고 싶어 했어.
맞아요.
어떻게 살고 싶었어요?
그냥 보통 가족처럼 살고 싶었어요.
응? 근데 내가 하나 얘기해 줄게요. 나는 법적 분쟁을 열심히 하고 있다.
맞아요.
근데 되게 희망적인 말이야. 네 편 들어준대. 네 편 들어준대. 응? 네가 오랜 싸움을 하지 않았니?
그거 다 알아. 근데 이제 그 싸움도 너 생각할 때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싸움이었다.
네.
나 끝을 보려고 애를 썼어. 근데 너무너무 오래 걸려 가슴이 아프다. 그 대신에 네 편 들어줄게. 어? 내가 좋은 결말 맺어줄게. 걱정 덜어. 내 몸뚱이, 나 이제 내 몸뚱이도 귀찮아 죽겠어.
네.
나가는 것도 너무 싫다.
맞아요.
응? 그래도 살아야 돼요. 어? 할머니가 사드래. 그래도 너 하나 보고 사는 거 있잖아. 그치?
네.
그거 보고 사는 거야. 나 엄마라고. 어?
맞아요.
내가 그거 하나 보고 내 자리 하나 보고 버텼다. 나 여자로 버틴 거 아니야.
하나밖에 없는 제 핏줄이고 가족이라서 걔 아니었으면 진작 죽었을 것 같아요.
이제는 세상이 편돼서 도와준대. 그리고 내가 인생을 잘못 선택한 것도 되게 많아요. 사실은. 내가 인생을 너무 쉽게 봤다, 너 인생을. 그래, 나는 20대부터 어떻게 보면 막 살기도 했어요.
네. 네. 맞아요.
그거는 제가 잘한 짓 아니야. 너무 세상을 쉽게 보지 않았니? 근데 나는 27, 28, 29해가 너무너무 힘들었다.
네.
이 말도 나와.
맞아요.
그 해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그 해에 아들이 있는데 막 뇌수막염으로 몸이 아프고 되는 일이 하나 없고 돈도 안 벌리고 되는 일이 정말 정말 하나도 없었어요. 진짜 입에 풀칠한다는 심정으로 살았어요.
그래도 잘했어. 응?
네.
네가 부모한테 기댔니?
아니요.
너 부모가 내 자리 없잖아.
네.
그치?
네.
근데 어떤 한 놈 하나 만났더니 걔가 기대게 해주니?
아니요.
난 그 새끼랑은 1년도 못 살았다고 봐.
맞아요.
그래도 사례자님은 내 새끼 지켰잖아.
네.
훨씬 멋있는 인생을 선택했고 이제는 기죽지 마. 응?
네.
그래도 기죽을 일도 다 끝났어. 이제는. 내년에는 모두가 정리된대.
네.
어렵게 어렵게 선택을 했고 어렵게 나 입을 악담을 읽고 싸웠어.
네.
근데 그거에 대한 보상도 나쁘지 않아. 걱정하지 말어. 근데 나 사례자님 얘기도 듣고 싶어. 내내만 하다가 인생 끝낼 것 같아 지금. <laughs> 어?
제가 사실은 좀 복잡한 게
응, 응,
이거는 판례도 없고 사례도 없대요.
응,
근데 제가 병원에서 태어났는데 누가 절 낳고 도망갔나 봐요.
응, 어,
그래서 지금 부모님으로 계시던 분들이 친자로 올려서 저를 키웠고, 근데 정말 정말 많이 맞고 정말 정말 어떻게 표현할 수 없게 살았는데 그 집에 친자가 생겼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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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게 차별받고 무시받고 하다가 20살에 나와서 애기 아빠를 만났거든요.
응,
그래서 가정을 꾸리고 평범하게 누구의 그늘 아래서 살고 싶었어요.
응,
그 이제 아빠 되시는 분이 돌아가시면서 저랑 연락을 안 하고 살았으니까 동사무소를 통해서 연락이 왔어요. 상속 포기를 원하신다고 서류를 보내달라고 하신다. 그러면서 저한테 얘기를 하셨어요.
응.
너는 병원에 뭐 미혼모인가가 애를 출산해 놓고 도망을 가서 병원장이랑 알고 계셨던 사이라 내가 친자로 등록해서 너를 키웠다. 그래서 이번에 소송을 시작한 지 2년째인데 유전자 검사도 다 했고요. 다 아니라고 나왔고,
그래서 이제 검사를 하고 이 사람과 다 끝내고 싶었던 거예요?
네, 성도 다 파버리고 싶었고 그쪽에서 요구도 하기도 했고요.
재산 때문에?
네, 저 근데 욕심낸 적 없고 받고 싶지도 않았어요.
내년부터는 하나하나 틀려진다고 했어.
네,
내년에는 이사도 가.
네,
그리고 내년에 나 다른 직장 가게 만들어줄게. 이제 네 자식한테 당당해지게 살아.
네,
엄마로서 당당하게는 살았어. 그래도 지는 그래도 지 자식은 또 삐깔나게 입히나 봐.
맞아요.
잘 입히고 잘 먹였어.
네,
남부럽지 않게 키웠지?
네,
내년 3월까지만 참으자.
네,
그 지겨운 것도 끝날 거야.
네,
근데 그 사람한테 꼭 한마디 해줬으면 좋겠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게 최대한 복수일 것 같아. 그 사람이랑 당신이랑 틀린 점이야. 그게.
네, 해볼게요.
꼭 그때는 감사합니다 인사는 해야 되는 거야.
네,
나는 그냥 내 인생에 내일도 꽃을 핀 거 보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아주 사소한 거에 행복을 느꼈으면 참 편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네.
그리고 멋지게 살았어. 승질감 고되게 하신 것 같아.
화이팅 했으면 좋겠어요.
네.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점사 어떠셨나요?
일단 제 마음속에 있는 생각들을 다 맞추셔서 그게 너무 신기했고요. 제가 과거에 한 잘못된 선택들이나 성격 부분이나 저는 아예 말을 하지 않았는데 그 부분을 너무 딱딱 집어서 얘기해 주셔서 정말 놀랐어요. 선생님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이것저것 질문했을 때 너무 친절하게 답해 주시고 또 신경 써주시고 같이 울어도 주시고 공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힘들 때 전화 달라는 말 잊지 않고 열심히 살겠습니다.